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교과서 팔십사 페이지 태풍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태풍이 불게 되면 굉장히 비가 많이 내리잖아요. 그래서 어, 해운대 지역에서 그 태풍에 의한 피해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네, 이천십육 년 사월, 어, 시월에 어, 해운대에서는 이런 피해가 있었는데 어, 우리 용원 지역에서도 비슷한 일이 일어났어요. 여기가 바로 용원시장입니다. 지금 농협 보이시죠? 그게 물이 이렇게까지 차올랐던 거예요. 자, 이게, 어, 태풍에 의한 대표적인 피해인 침수를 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어, 뭐 전선이 무너져서 끊어지게 되면 감전 피해 같은 것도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태풍은 우리가 일기도나 위성 영상으로도 관찰할 수가 있는데요. 어, 먼저 일기도에 나타난 태풍을 보면 지금 H랑 L이라고 적혀 있는 것이 바로 기압이죠. 지금 여기가 고기압이니까 여기가 저기압이겠네요. 천사, 천구백구십육 이렇게 계속 낮아지겠죠. 그래서, 어, 지금 태풍의 중심 지역은 이 쉼표처럼 생긴 이 부분이 태풍의 눈을 얘기하는 것이고, 이 지역이 가장 기압이 낮은 지역이에요. 자, 그래서 일기도상에서 나타난 태풍은 일단은 저기압이고 중심에 태풍의 눈을 나타내는 표시가 있어요. 이게 바로 태풍이고, 자, 그리고 등압선의 간격이 조밀하기 때문에 당연히 기압의 차이가 크다는 거겠죠. 그리고 동심원상을 그린다는 특징도 있습니다. 양파 껍데기처럼 동심원상을 그린다. 그리고 위성 영상에 나타난 태풍을 한번 같이 보면은 어, 여기가 지금 우리나라인데, 어, 보통 이렇게 하얀 색깔로 두껍게 나오는 것은 적란운이에요. 두께가 두꺼운 구름들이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거죠. 밑에 있는 걸 보니까 지금 원형으로 생겨있는 구름이 있는데 굉장히 두껍죠. 하얗게 보이는 거 보니까. 그리고 가운데 특이한 것이 지금 밑에가 훤히 보이잖아요. 네, 뚫려있는 구름의 눈이에요. 그래서 원형의 거대한 적란운을 그리고 있고 중심에는 태풍의 눈을 나타내고 있다. 자, 이걸 영상으로 직접 찍은 사람이 있는데 우리나라에는 천리안이라는 기상위성이 있거든요. 그걸로 관측한 모습이에요. 우리는, 어, 위성 영상으로도 태풍이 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태풍은 어떻게 발생하는지 한번 같이 볼게요. 태풍이 발생하는 지역을 그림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어, 지금 이 지역, 회색깔로 나타낸 이 지역이 태풍이 발생하는 곳이고, 여기도 태풍. 지금 여기서 발생하는 거는 미국 지역에 영향을 주니까 영어로 허리케인, 그리고 이 남반구 쪽에서 발생하는 것은 호주에 영향을 미치니까 윌리윌리라는 말을 씁니다.
자, 근데 특징이 뭐예요? 일단 태풍이라고 하는 것은 육지에서 발달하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 네, 바다에서 발달한다는 특징이 있죠. 그리고 네, 고위도에 있는 바다에는 없는데 지금 절, 적도 근처에 있는 바다에서 발생하고 있죠. 근데 특이한 점은 적도에서는 태풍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어, 그 내용은 나중에 자세히 할 건데 어, 전향력이라고 하는 지구 자전에 의한 힘이 있는데 어, 그 힘이 있어야 회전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적도에서는 어, 지구 자전에 의한 힘인 전향력이 작용하지 않기 때문에 태풍이 만들어지지 않는 거죠. 자, 그래서 어, 태풍이 발생하는 위도는 오 도에서 이십오 도. 네, 북반구도 오 도에서 이십오 도고 남반구에서도 오 도에서 이십오 도. 자, 이런 바다에서는 주로 수온이 높죠. 그래서 수온은 이십칠 도씨 이상이에요. 그리고 이 바다는 열대 해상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고, 이 열대 해상에서는 어, 그 저기압이 굉장히 잘 발달해요. 막 소용돌이 같은 것이 잘 발달하는데 이것을 전부 다 우리가 태풍이라고 부르는 것은 아니고, 태풍이라 하는 거는 최대 풍속이 십칠 미터 per second 이상일 때만 우리가 태풍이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어, 다른 것은 뭐 열대 소용돌이 뭐 이런 식으로 태풍이라는 이름을 붙이진 않아요. 자, 이거는 어, 태풍 노을에 대한 그림인데, 태풍 노을이 지금 보니까 아래쪽 여기가 지금 대만이죠. 이게 지금 우리나라고 일본이고, 지금 저위도, 즉 열대지방 근처에서 만들어져서 우리나라로 북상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태풍의 운명이라고 하면 어, 태풍은 그 열대지방에 있는 뜨거운 열기를 고위도로 운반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항상 북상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여기 해수면의 온도를 잘 보게 되면 여기 우리나라가 있죠. 지금 아래쪽에 있는 곳에서는 수온이 삼십 도, 이십구 도, 이십팔 도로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어, 수온이 높은 해수에서 태풍이 발생해서 고위도로 점점 북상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어, 이천십사 년에는 태풍에 의한 피해가 굉장히 많았는데 그 이유가 어, 지금 우리나라 근처, 지금 대만 근처까지 이십칠 도죠. 그 대만에서도 태풍이 발달할 수가 있는 정도예요. 그래서 이때는 해수의 온도가 특히 높았기 때문에 태풍에 의한 피해가 컸던 해입니다. 그리고 영상으로 보면은 지금 아래쪽에서 지금 뜨거운 게 뭐 올라오고 있죠. 이것이 바로 태풍이에요. 자, 그렇다면 어, 태풍은 어떻게 이렇게 강한 풍속을 갖게 됐는지 한번 같이 봅시다. 일단 태풍이 발생하는 곳은 저위도의 따뜻한 열대 해상이라고 했죠. 어, 열대 해상이기 때문에 우리가 뜨거운 물 받아놓으면 수증기가 막 증발하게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수증기가 증발하게 되고, 그리고 뜨겁기 때문에 상승하는 기류가 발달할 수 있는 거예요. 뜨거운 바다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어, 지금 수증기를 공급받고 뜨거워져서 상승하는 공기는 상승하게 되면서 단열 팽창을 하게 되면 온도가 낮아져서 상층에서 구름이 형성이 되겠죠. 근데 이때 중요한 거는 어, 상층에서 수증기가 응결이 되면서 수증기가 물로 응결하게 되면 잠열을 방출하게 되잖아요. 수문열을. 자, 수문열을 방출하게 되면서 주변은 다시 또 뜨거워져서 다시 상승하는 기류가 발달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상승을 하게 되면서 수증기가 응결하게 되면 다시 또 상승을 부추기게 되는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상승 기류가 점점 강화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자, 근데 이때 어, 상승 기류가 발달하게 되면은 이쪽, 지금 바닥 쪽에 있는 공기는 부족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주변에 있는, 옆에 있는 공기들이 모여들게 되는데 이것을 바로 수렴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공기가 상승하게 되면 주변의 공기들이 모여들어 수렴하는 기류가 형성이 되고, 자, 더 많은 양의 수증기가 응결하게 되면은 이렇게 그 통실통실한 이런 구름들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적란운이라고 얘기해요. 어, 란자가 쌓일 란, 아, 쌓일 적자죠? 맞죠? 그리고 뭐 두껍게 쌓여있는 그런 구름들을 우리가 적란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태풍이 어떻게 이렇게 강한 풍속을 갖게 됐을까라는 얘기는 바로 수증기의 응결로 방출되는 수문열 있죠? 이 잠열로 인해서 그 에너지원을 얻게 된다고 설명할 수 있어요. 자, 우리가 태풍을 위성으로 보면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거 마치 롯데리아에서 파는 그 토네이도 아이스크림이랑 굉장히 비슷하죠. 지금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는 구름이에요. 자, 가운데는 잘 보니까 뭔가 움푹하게 들어가 있죠. 여기를 확대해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요. 더 자세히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자, 여기가 바로 어딜까요? 바로 태풍의 눈입니다. 그 위에서 영상으로 내려다보면 마치 사람 눈동자처럼 까맣게 이렇게 보인다고 해서 태풍의 눈이라는 이름이 붙었어요. 자, 이런 태풍을 우리가 옆에서 쳐다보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냐면 태풍이 지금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 내가 지금 배 위에 있는데 지금 여기 딱 보니까 비가 엄청 많이 내리고 있고 구름이 두꺼워서 빛이 거의 통과하지 않고 있죠. 낮임에도 불구하고. 자, 그래서 적란운들이 다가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태풍의 구조를 우리가 한번 자세히 보게 되면 어, 태풍은 일단은 수증기의 잠열로 인해서 열이 나왔으니까 공기가 가벼워져 상승하게 되겠죠. 이렇게 상승을 하게 되는데 이때 중요한 것은 어, 저기압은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게 되잖아요. 근데 이때 상승 기류가 강하기 때문에 반시계 방향의 회전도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반시계로 빠르게 막 이렇게 회전을 하는 거예요. 빠르게 회전을 하게 되면 마치 우리가 어, 세탁기를 돌리게 되면 세탁기 속에 빨래가 바깥에 이렇게 달라붙게 되잖아요. 그거는 세탁기가 빠르게 회전하게 되면 원심력이 바깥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빨래가 바깥에 붙게 되는 거겠죠. 그런 것처럼 지금 이 태풍에서도 마찬가지로 강한 상승, 상승하면서 반시계로 도는 이 회전 때문에 원심력이 작용하게 되어서 어, 공기들이 바깥으로 이렇게 모이게 돼요. 그러니까 안쪽에는 상대적으로 공기가 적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어, 얘가 강하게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중심 부분에 너무 공기가 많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 상층부 있죠? 상층부, 그 상층부에서 공기를 채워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중심에서는 약한 하강기류가 나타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대략 이 높이는 어, 높이 십일 킬로미터 정도? 네, 그 대류권과 성층권의 경계면 부근에서 지금 이제 하강기류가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금 태풍에서 막 상승을 하더라도 막 지구 끝까지 막 상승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높이 십일 킬로미터, 즉 안정한 상태인 성층권에 닿기 전까지 이때까지 상승을 하다가 이제 더 이상은 상승하지 못하고 옆으로 퍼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자, 당연히 강한 상승 기류가 발달하는 그 외벽, 외벽 부분에서는 응결이 많이 될 거니까 적운형 구름들이 형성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가운데 중심 부분에서는 공기가 없어서 약간 하강 기류가 있다고 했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단열 팽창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공, 구름의 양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태풍의 눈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그림에서 볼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두꺼운 적란운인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이건 우리 교과서에 나와 있는 모습인데 지금 위, 아래쪽에서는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하게 됨을 알 수가 있고, 지금 위쪽으로 십일 킬로미터 높이까지 상승을 하게 되면 더 이상 상승할 수 없기 때문에 위쪽에는 오히려 공기가 모여들게 되어서 상대적으로 기압이 높아지게 되겠죠. 그래서 어, 태풍의 상층부에서는 시계 방향으로, 즉 고기압성 흐름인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는 흐름이 나타나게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어, 층운이 넓게 깔리게 됩니다. 자, 이거는 비를 깨알같이 표현해 놓은 거예요. 비.
자, 그러면 옆에 있는 모습을 보면은 자, 지금 이거는 어, 태풍을 단면으로 잘라봤을 때 풍속과 기압에 대해서 나타난 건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먼저 기압이라고 하는 것은 중심으로 갈수록 점점 기압이 어떻게 되고 있다? 점점 낮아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애들이 많이 헷갈려하는 게 어, 태풍의 중심은 약한 하강기류이기 때문에 어, 하강기류니까 고기압이겠지라고 생각을 자주 하지만 얘는 고기압성 하강기류가 아니고 원심력에 의해서 공기가 너무 없어졌기 때문에 중심의 공기가 너무 없어졌기 때문에 상층에서부터 채워지는 거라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어, 중심에서 가장 기압이 낮은 최저기압을 나타내게 됩니다. 자, 그리고 어, 풍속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바깥에서부터 중심 쪽으로 갈수록 점점 풍속이 강해지게 되는데, 즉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태풍의 눈과 외벽 있죠. 이 외벽 사이에서 가장 풍속이 높았다가 오히려 태풍의 눈으로 가게 되면 약한 하강기류로 인해서 고요한 날씨가 펼쳐지게 돼요. 그래서 어, 풍속이 갑자기 낮아지게 됩니다. 중심으로 가게 되면. 자, 그래서 이 풍속과 기압 그래프가 각각 어떤 건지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하세요. 자, 이제 넘어가서 어, 태풍의 이동 한번 보도록 합시다. 우리 태풍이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지는 것도 아닌데 우리나라에 피해를 많이 주죠. 그게 어, 열대지방에서 만들어져서 우리나라 쪽으로 북상해서 이동해 왔기 때문이에요. 자, 근데 태풍의 이동 경로를 잘 보면 이 밑에서 만들어졌다가 포물선의 경로를 따라서 우리나라 쪽으로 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 이유는 어, 다양해요. 어, 태풍의 이동 경로에 영향을 주는 요인은 첫 번째는 지금 우리나라 주변에서는 서쪽에서 동쪽으로 가고 있죠. 이거는 무슨 바람을 따라서 가게 될까요? 네, 맞습니다. 편서풍. 편서풍을 따라서 지금 서쪽에서 동쪽으로 태풍이 이동하게 되는 거고, 자, 반면에 영의, 위도 영 도에서 삼십 도 부근에서는 무역풍이라는 게 불게 되겠죠. 그래서 무역풍에 따라서 얘가 동쪽에서 오히려 서쪽으로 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태풍의 이동 경로에 영향을 주는 것은 어, 무역풍과 항상, 무역풍과 편서풍 같은 바람을 어, 평소에 항상 불고 있는 바람이라고 해서 바로 항상풍이라는 말을 써요. 자, 그럼 여기 한번 채워봅시다. 위도 영에서 삼십 도에서는 무역풍이고 삼십에서 육십 도에서는 편서풍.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지금 월별로도 태풍의 이동 경로가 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잖아요. 지금 유월에는 주로 중국 쪽으로 많이 치우쳐서 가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시월에는 일본 쪽으로 많이 치우쳐서 가는 걸 알 수가 있죠. 지금 한여름이랑 가을의 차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어, 여름철에 발달하게 되는 북태평양 고기압 때문이에요. 그래서 주변 고기압의 영향으로 어, 태풍의 이동 경로가 결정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고온의 해역인데 어, 만약에 그 이쪽 중국 쪽에 지금 뜨거운 해수가 있었고 일본 쪽에는 뭐 차가운 해수가 있었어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올라오게 되다가 수증기 공급이 많이 되는 쪽을 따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따뜻한 해역을 따라서 얘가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 따뜻한 해역 쪽을 올라가야 수증기의 공급이 원활하기 때문에 그 응결로 인한 잠열을 더 쉽게 얻을 수 있겠죠. 그래서 고온의 해역을 따라서 태풍이 이동하게 됩니다. 자, 이거는 어, 재작년의 모습이에요. 우리 재작년에 태풍이 정말 안 불었잖아요. 태풍도 진짜 안 오고 덥기도 엄청 더웠었죠. 그래서 그때 원인이 뭐였냐면 여름철에 북태평양 고기압이 엄청나게 강하게 발달을 해서 북태평양 고기압 발달하면 우리나라에 무더위를 주겠죠. 고기압이 이렇게 떡하니 버티고 있으니까 아래쪽에서 태풍이 올라와서 비를 뿌리려고 해도 이 고기압을 뚫지 못해서 옆으로 이렇게 비껴난 모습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천십팔 년, 이천십팔 년이 우리나라 역대급 더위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그때는 태풍이 하나도 영향을 안 미쳤어요. 그 해 여름 동안. 그 이유는 바로 정말 이상하게 강해진 북태평양 고기압 때문이었죠. 이것도 어, 지구온난화로 인한 것이라고 우리가 추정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그때 당시에 뉴스가 어, 북태평양 고기압의 맥 못 추는 태풍들, 포, 폭염쭉. 그래서 태풍이 와서 비가 내리면 약간 우리가 선선함을 느낄 수 있잖아요. 근데 이 당시에는 어, 태풍도 오지 못해서 더욱 더위가 심해졌었습니다. 그리고 보통 어, 태풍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 이 고기압과 고기압 사이에 이렇게 끼어가지고 가는 경향이 있는데 그 이유가 지금 고기압이라고 하면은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겠죠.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회전을 하잖아요. 고기압이니까. 그래서 고기압에서의 시계 방향을 따라서 지금 이렇게 회전을 해서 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옆에 있는 그림을 한번 다시 보면은 어, 한여름에는 북태평양 고기압이 좀 더 세력이 컸으니까 이쪽 옆에까지 툭 튀어나와 있겠죠. 그래서 어, 이 사이를 뚫지 못하고 중국 쪽으로 지금 비껴난 거고, 지금 가을로 가게 되면 북태평양 고기압이 이제 좀 작아지게 되잖아요. 쇠퇴하게 돼서 작아지게 되면 어, 태풍은 그 작아진 쪽으로 이제 이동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동하게 되어서 우리나라에, 우리나라보다는 약간 일본 쪽으로 지금 이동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어, 세 번째 마지막은 해수면의 온도 편차예요. 자, 지금 이 곤파스가 왔던 때에는 우리나라에 특이하게 그 고온, 그러니까 해수가 엄청나게 뜨거웠어요. 네, 뜨거운 해수를 따라서 지금 태풍이 이렇게 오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곤파스에 의한 피해가 굉장히 컸어요. 자, 그럼 이제 넘어가서 네 번째 태풍의 피해에 대해서 한번 같이 봅시다. 어, 태풍으로 인한 피해는 사실은 어, 태풍의 어느 쪽에 있냐에 따라서 피해 정도가 달라지게 되는데 어, 태풍을 반으로 잘라가지고 이쪽 오른쪽에 있는 반원을 더 위험한 반원으로 우리가 쳐요. 더 위험하다는 거는 그만큼 태풍의 풍, 태풍 안에서의 풍속이 굉장히 강하다는 거겠죠. 그리고 반대로 왼쪽에 있는 반원은 반원에 있는 지역에서는 풍속이 약하기 때문에 어, 여기서는 배를 움직여도 될 만큼 안전하다고 해서 이걸 안전반원 또는 가항반원이라고도 말을 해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것을 우리가 위험반원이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이 태풍의 이동 경로를 한번 잘 보게 되면은 태풍은 이렇게 포물선으로 그려서 이렇게 가게 되겠죠. 포물선으로 그려서 가게 되는데 어, 태풍이라고 하는 거는 저기압이기 때문에 무슨 방향으로 회전한다? 네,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회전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럼 여기서 여기서 볼 수 있듯이 지금 이 북반구, 북반구의 삼십에서 육십 도 사이, 즉 우리나라가 있는 이 지역이죠. 이 지역에서 보면은 어, 지금 편서풍이 서에서 동으로 막 이렇게 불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태풍 내부에서의 이동 방, 그 풍속 방향도 어떤 거예요? 풍향도 서쪽에서 동쪽으로 지금 가고 있죠. 그래서 어, 태풍의 오른쪽 반원인 여기에서는 태풍 내부에 있는 회전과 편서풍의 방향이 일치하기 때문에 풍속이 더해져서 위험 반원으로 분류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반대로 지금 왼쪽에 있는 거를 보면은 반시계로 돌아서 일로 가면은 반대로 지금 가고 있는 거죠. 편서풍의 방향과. 그래서 이제 풍속이 작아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안전반원. 무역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역풍에서도 얘가 이렇게 내려가면 무역풍 방향이 같죠. 그래서 이 위도 영에서 삼십 도에서도 오른쪽에 있는 것이 바로 위험 반원이고 왼쪽에 있는 것이 안전 반원인 거예요. 이유는 똑같습니다. 위험 반원은 태풍 내부의 그 이동 풍속, 풍향, 풍향과 지금 무역풍의 방향이 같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위험 반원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지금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위험 반원의 내부 회전 방향이 편서풍 방향 같다. 풍속이 빠르고 피해가 크다. 그게는 반대이기 때문에 풍속이 느림이죠. 느림으로 고쳐주세요. 그리고 피해가 작다. 자, 그러면 어, 질문. 일본 쪽을 지나는 태풍과 중국 쪽을 지나는 태풍이 있는데 어, 그 둘 중에서 우리나라에 더 큰 피해를 주는 게 누굴까요? 네, 먼저 그 일본 쪽을 한번 생각, 일본 쪽으로 태풍이 가는 상황을 한번 연상하게 되면은 포물선으로 이렇게 왔다가 일본이 이렇게 일본 쪽으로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러니까 동해상으로. 자, 그렇게 되면 태풍은 굉장히 규모가 크기 때문에 일본과 우리나라 전체를 덮을 만한 크기예요. 자, 이렇게 되어 있으면 지금 위험 반원이 어느 쪽에 있는 거예요? 위험 반원이 바로 일본 쪽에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반대로 우리나라는 왼쪽에 있기 때문에 안전반원에 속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일본 쪽을 지나는 태풍이 우리나라에 피해를 덜 줍니다. 자, 넘어가서 이제 다섯 번째 태풍의 소멸에 대한 내용인데, 어, 태풍이 지금 저위도 열대 해상에서 발생을 해가지고 포물선 방향으로 우리나라 쪽으로 올라오게 되죠. 올라오게 되는데 보통 우리나라에 올라오게 되면은 소멸하게 돼요. 왜냐하면 어, 육지에 닿게 되면서 이제 소멸을 하게 됩니다. 자, 육지에 닿게 되면 소멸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어, 우리가 바다를 이렇게 보면은 장애물이 거의 없잖아요. 바다는 이렇게 잔잔하고 평온하게 이렇게 펼쳐져 있잖아요. 건물이 많은 것도 아니고 나무가 많은 것도 아니고. 근데 반면에 그 육지로 올라오게 되면은 거대한 건물들이나 아니면 나무들, 뭐 아니면 땅, 암석, 뭐 산에 막 부딪히게 되면서 마찰력이 증가하게 되니까 그만큼 풍속이 느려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이유는 어, 태풍이라고 하는 거는 수증기의 응결로 인한 잠열로 그 에너지원을 얻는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제 육지에 상륙하게 되면 수증기 공급이 차단되기 때문에 더 이상 태풍이 에너지원을 얻지 못하겠죠. 그래서 소멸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어, 지구온난화가 지속되게 됨에 따라서 어, 지구온난화가 너무 심해지게 되면 육지에서도 온도가 높아지게 때, 때문에 육지에서도 수증기가 공급이 될 수 있게 되어서 상승기류가 막 크게 발달하게 되면 그 단열 팽창으로 수증기 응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육지에서도 나중에는 태풍이 발달할 수 있다고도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그게 영화 투모로우에 보면은 잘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여기로 돌아와서 태풍이 소멸할 때는 태풍은 저기압이잖아요. 저기압이 소멸하는 거니까 이제 정상기압으로, 정상기압으로 돌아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중심기압은 상승하게 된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태풍이 막 발생했을 때는 중심기압이 지금 구백구십이였다가 이 절정에 달하게 되면서 이 대만 근처에서는 구백이십, 이때가 태풍의 절정기죠. 전성기. 전성기를 지나서 점점 위쪽으로 올라오게 되니까 이제 수온이 차가워져서 태풍의 세력이 점점 약해지고 있는 거예요. 기압이 높아지고 있는 거네. 기압이 점점 상승하다가 이제 여기로 오게 되니까 구백팔십육, 거의 지금 현재 우리가 보는 기압이랑 비슷하죠. 천, 천 헥토파스칼에 거의 인근, 인접하게 되어서 이제 소멸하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문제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 그림 가는 북반구 중위도에서 북상하는 어느 태풍의 단면을 나는 이 태풍의 풍속과 기압 분포를 개략적으로 나타낸 것이다. 자, 먼저 가를 확대해서 보면 어, 가에서는 A와 B라는 곳이 있는데 지금 어디 쪽에 구름이 더 크게 발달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네, B 쪽에 구름이 훨씬 더 크게 발달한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 문제에서 보면 어, 중위도에서 북상한다고 했잖아요. 지금 방위가 나타나지 있습니다. 북상하는 거기 때문에 위쪽으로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거죠. 그리고 동그라미가 이렇게 있는 것을 보면은 지금 이쪽이 북쪽이니까 남쪽이고 여기가 동쪽, 서쪽이 되겠죠. 이쪽이 동쪽이 오른쪽이기 때문에 위험 반원이고 왼쪽이 가항 반원이 되는 거예요. A, B를 한번 표시해 보면은 B가 지금 위험 반원에 있는 거고 A가 가항 반원에 있는 거겠죠. 그러면 풍속은 A와 B 중에 어디가 더 셀까요? 네, 맞습니다. B에서 훨씬 더 세요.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어, 나를 한번 같이 보면은 지금 나에서는 X와 Y가 있는데 X, Y는 기압이나 풍속 둘 중에 하나래요. 자, 먼저 X를 보니까 지금 중심으로 갈수록 점점 작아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Y는 중심에서는 작지만 지금 이 점점 중심으로 갈수록 높아지다가 갑자기 중앙 지점에서는 낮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Y가 바로 풍속이게 되겠죠. 그래서 태, 태풍의 중심으로 갈수록 풍속이 점점 세지다가 외벽과 중심 사이에서 최대였다가 태풍의 중심을 고유하기 때문에 풍속이 지금 떨어지게 된 거죠. 자, 그리고 X는 중심에서 가장 낮은 기압을 나타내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기역 보기는 맞는 거죠.
기역은 맞는 거고, 자, 니은으로 넘어가서 풍속은 가의 B 지점이 A 지점보다 빠르다. 왜 그럴까요? 네, B 지점이 바로 위험 반원이기 때문에 풍속이 빠르고, 자, 디귿에서 태풍의 눈에서는 하강기류가 나타난다라고 했는데 이것도 네, 맞습니다. 지금 A와 B에서는 강한 상승기류가 나타나게 되는데 지금 중심에서는 약한 하강기류가 나타나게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오 번. 자, 오늘 태풍에 대해서 배웠는데 다음 시간에는 우리 악기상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합시다.